요거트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 거예요. 여기 이렇게 요거트 있는데요. 요거트 굉장히 저는 평소에 좋아해요. 어려서부터 굉장히 좋아했는데 집 떠나니까 엄마 품에서 벗어나서 굉장히 케어를 못 받고 방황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요거트 장 건강이 뇌 건강이랑 연결돼가지고 장이 잘 활발하게 돌아가야 몸이 건강하잖아요. 그래서 요거트를 좋아하는데 여기 있는 요거트에다가 레몬오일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맛도 좋고 기분도 좋고 장에도 좋고, 그리고 레몬이 그 메인 캐릭터가 클렌징이거든요. 그래서 혈액도 깨끗하게 해주고 몸을 깨끗하게 해줘요. 레몬 요거트가 되었습니다.